자, 이번엔 이제 국내 시장 상황을 좀 살펴볼 텐데요.
네.
음.
그 일단 우리나라 국내 증시는 이제 구월부터 좀 계속 조정장이 좀 지금까지 지-, 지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좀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하는데, 일단 미 대선이라는 이제 불확실성이 좀 해소가 됐고, 그 다음에 대주주 과세 요건 완화도 좀 백지화 됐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이제 공매도 금지도 일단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다면은 좀 국내 증시도 좀 약간 청신호라고 봐도 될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저는 뭐 좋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좀 어떨 때는 너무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복잡하게 <laughs> 생각하면 이렇게 좀 판단을 내리기가 되게 좀 쉽지 않을 때가 있는데, 음. 기본적으로 이제 주식시장은 그 불확실성을 굉장히 싫어하는데, 일단 불확실성, 여러 불확실성 중에 큰 불확실성이 일단은 하나가 좀 해소가 된 거고, 대주주도 저는 굉장히 좀 컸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네.
네.
예.
지난번에 나와서도 말도 안 된다고 <laughs> 말씀드렸는데, 네, 좀 결국은 이제 유예가 됐었고,
<laughs> 예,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좀 불확실성 또는 불안 요인들이 이제 사실 몇 개가 큰 거 몇 개가 이제 없어진 거죠.
네.
그러니까 저는 뭐 앞으로는 좀 더 좋아질 거다.
예.
네.
그리고 이제 오히려 이제 내년에 대한 어떤 기대들을 반영하기에 여러 가지 장벽들 또는 이제 제약 요인들이 좀 사라졌다라는 의미로 보면은 뭐 긍정적으로 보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음. 네. 덧붙여가지고 질문 드린다면은, 어, 다른 요건들은 지금 굉장히 좋아졌지만 그래도 이제 기업 실적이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이제 주가와 실적이라는 게 같이 가야 되니까.
음.
근데 기업 실적은 어떻게 보세요? 계속 좀 나아지는 쪽으로 나가나요? 아니면 좀 올랐다가 다시 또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시 또 안 좋아지는 쪽으로 나가나요? 특히 다른 나라들이 좀 상황이 안 좋다 보니 코로나 때문에 우리 수출 기업들의 좀 실적이 좀 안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우려도 있거든요.
아, 예. 근데 이제 그 우려에 비해서는 기업들의 지난 삼 분기 실적이 저는 되게 좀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 저희 한국의 코스피 이제 영업이익으로만 보면은 이번에 삼 분기 실적으로 한 삼십구조 정도 이익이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제 나온 것들만 보면 아마 삼십구조 정도로 나올 것 같은데, 이제 이렇게 되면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이익이 한 오 퍼센트 정도 늘어납니다.
예, 예,
어, 근데 이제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이피에스, 그러니까 이제 주당 순이익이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한 칠 퍼센트 정도 지금 감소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한국이 실적이 오히려 더 좋은 거예요.
음, 예, 음,
그리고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이런 기업들의 이익과 관련되어 있는 여러 지표들이 사실은 그렇게 많이 훼손되진 않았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생각했던 것보다는 양호한 거죠.
예, 음, 음,
그래서 이제 좀 걱정은 있지만 그래도 내년도로 가면서 이천이십일 년으로 가면서 기업들의 실적이 올해보다 내년에 좋을 거다라는 어떤 가정, 좋을 수 있다라는 어떤 기대는 어, 훼손이 많이 되진 않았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좀 뭐 여전히 좀 기대감을 가지고 뭐 시장을 좀 봐야 되는 시점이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 이천십육 년 미국 대선 그걸 이제 보니까 그 직후에 우리 증시가 한동안 빠졌다가 이제 좀 있다가 올라왔는데 이번에는 대선 끝나자마자 계속해서 이제 상승세로 이어지는 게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뭐 그 이유가 뭐 저는 전문가가 아니라서 <laughs> 잘 모르겠지만은 이제 짐작을 해보니까 이 환율이 즉 원화가 강세가 되면서 외국인 자금이 이제 다시 돌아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투자가. 그게 크게 작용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짐작을 하고는 있는데 그게 정확한 뭐 진단인지 아니면 또 다른 요인이 있는지 팀장님이 보시기에 어떤가요?
어, 정말 외국인들이 바이든 후보의 우위를 보면서 그러니까 십일월 들어서만, 그러니까 대선 이후 십일월 들어서만 한 이조 가까이 주식을 샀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산 거죠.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는 외국인들이 계속 쭉 샀거든요.
네. 네.
꾸준히 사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됐다라고 하니까 주식을 막 팔았습니다.
아, 그 당시도 외국인이 비중이 컸네요.
어, 예.
네.
예, 예, 많이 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십이월부터 다시 주식을 사긴 했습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이 뒤-, 되돌이켜, 돌이켜 보면은 되게 성장률도 높고 기업들이 이익이 많이 늘어나고 뭐 반도체 슈퍼사이클이었던 해였잖아요.
네.
그래서 이천십육 년 말에는 어쨌든 기대감이 있었는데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딱 되니까 외국인들이 막 팔았었습니다.
예.
네.
근데 이제 지금은 이천이십일 년에 대한 기대감도 있긴 한데 이제 바이든이 되다 보니 이제 외국인들의 어떤 매수세가 조금 더 일찍 그리고 또 많이 들어오는 측면들이 분명히 좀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천십육 년이랑은 외국인의 매수세에 있어서 굉장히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이게 좀 의미가 있는 게 올해 들어서 외국인이 주식, 한국 주식을 굉장히 많이 팔았거든요.
음.
그렇죠.
한 이십 조 가까이 팔았다고 하지 않았나요?
이십, 이십이 조, 이십삼 조 이렇게 팔았습니다.
이십, 어, 예.
네.
거래소만.
네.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시가총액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금융위기 때랑 비교하기 어렵지만 금융위기 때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이때 막 사십 조 판 이후로는 가장 많이 팔았습니다.
네. 아.
그 어마어마하게 주식을 많이 판 거죠.
예.
예.
음.
근데 이제 그리고 이제 계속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지만 계속 팔다가 최근 들어서 조금씩 주식을 이제 사고 있으니까 약간 이제 외국인이 드-, 들어오는 거 아니냐?
음. 아.
그리고 달러도 그렇게 뭐, 뭐 이렇게 좀 약할 것 같고
음.
네.
원화도 굉장히 좀 강한 편이고 이런 부분들이 맞물려서 외국인들의 어떤 매수세를 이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외국인이 좀, 어, 지금 내년을 바라보고 좀 미리 어, 들어오고 있다라고 판단을 좀 하고
네.
음.
있습니다.
같은 맥락인데요. 그 올해 외국인이 나가고 기관도 팔고 하면서 거의 그 올해 주식시장은 개인이, 즉 개미 투자자들이 이끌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개인의 힘만으로 끌고 가기에는, 장세를 끌고 가기에는 좀 부족한데, 이제 외국인이 들어온다면은, 뭐 만약 본격적으로 들어오는 이런 상황이 된다면은 이제 뭐 주식의 어떤 큰 패러다임도 좀 바뀔 수 있을 걸로 보이는데,
음.
네, 네.
투자 측면에서만 본다면 어떤가 이게 좀 외국인이 본격 신, 이제 들어오는 신호로 보고 이제 그 기, 개인이 끌던 장세가 바뀌는 이런 변화가 시작됐다, 이렇게 평가를 해도 될까요?
저는 그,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그 외국인 투자가들은 이렇게 한번 뭐 이렇게 좀 매수나 어떤 패턴이 바뀌면 되게 좀 오래 지속이 되는
아, 예.
네.
형태를 보여주고 있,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월간 단위라든가 이렇게 뭐 그 연속적으로 주식을 사는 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좀, 어, 의미가 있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서 아까 말씀드렸던 같은 맥락에서 보면은 조금 이번에 외국인의 매수세는 나름은 좀 큰 변화다,
예. 음.
네.
중요한 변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말씀하신 대로 외국인이 사게 되면 시장의 성격이 좀 많이 바뀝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개인들이 많이 살 때는 거래소보다는 코스닥이 좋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조금 valuation이 좀 비싼 주식도 잘 갔던 거라고 하면, 외국인들은 어, 거래, 그러니까 코스닥보다는 거래소 시장을 좀 더 많이 사고, 또 큰 종목, 대형주를 좀 사고요.
음. 예. 음. 음, 음.
네.
그리고 너무 비싼 주식들은 또 좀 잘 안 삽니다.
예. 아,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외국인들의 어떤 연기금 펀드들이 보면은 한 번 사면 또 한 이 년, 삼 년 갖고 있는,
네.
음.
어, 펀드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너무 비싼 주식들은 사실은 이렇게 아주 장기적으로 좋게 보고 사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많이 사지는 않는 것
예.
네.
같아서 이제 좀 그 장세의 어떤 성격이 외국인이 들어오게 되면은 좀 많이 바뀔 가능성이 좀 높고, 저는 이제 좀 그런 변화가 좀 시작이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음.
네.
좀 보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 같은 맥락에서 음, 중국의 이제 위안화가 강하다 보니까 그 중국의 이제 수출 기업들이 이제 타격을 받는 그런 형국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중국에선 내수를 좀 살리고 음.
네.
또 이제 금융시장 개방을 통해서 외국인 자금을 들어오게 하는 그런 전략을 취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런 이제 그런 맥락에서 보면은 외국인들이 그 신흥국에 들어가는 자금은 일정하게 돼 있지만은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이렇게 유입될 자금보다는 오히려 이제 그 돈을 중국 증시로 이제 투자하려는 그런 경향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좀 분석도 있거든요.
예, 예.
어떻게 좀 보세요?
네. 그것 때문에 아마 올해 그 외국인 투자가들이 한국 시장을 좀 많이 팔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작년, 그러니까 그 중국 시장이 이제 본토 시장도 있고 미국에 상장된 뭐 그 기업들도 있지 않습니까?
아, 이미 반영이 된 거군요. 그러니까 올해.
네.
다 합쳐서 시가총액이 한 구조 달러 정도 됩니다.
아, 예.
저희가 거래소 코스닥 다 합쳐도 일 점 오조, 일조 오천억 달러 정도
음. 그렇죠.
네.
되니까 사실 규모에서 뭐 차이가 <laughs> 어마어마하고요.
예. 아. 음.
근데 이제 그런 중국 시장이, 본토 시장이 작년부터 조금씩 조금씩 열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당연히 외국인 투자가들 입장에서는 이제 뭐 중국 시장이 워낙 덩치가 크니까 이제 담아야 되는 거죠.
예.
소위 말해서 이제 담아야 되는 거라서, 어, 웬만하면, 어, 똑같은 돈이 들어오면은 사실 한국보다 대만보다는 이제 중국 본토를 많이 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 음.
그러니까 작년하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중국을 많이 사야 되기 때문에 한국을 비중을 줄이면서 한국 시장을 좀 팔고 중국 본토 시장을 많이 샀다면 이제 지금부터는 또는 이제 내년에는 좀 같이 사겠죠.
음. 음.
아무래도 중국 시장 더 많이 사긴 하겠지만 돈이 들어오면, 돈이 들어오면 비중에 따라서 같이 사는 그런 데서 아마 변화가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음.
그 말씀대로 그 내년 우리 이제 국내 증시를 뭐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계시는 말씀을 했는데, 그걸 한번 좀 뭐랄까 그렇게 보는 근거를 한번 좀 조금 더 명확하게 한번 정리를 해 보시면 어떨까요?
네. 아,
조금 궁금해서 그런데.
네. 제일 좋게, 그러니까 그 가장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근거는 그 기업들 이익이 좋아진다라는 겁니다.
네. 아, 어닝이 좋아진다.
예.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아까 삼 분기 실적이 좋아졌다고 말씀드리긴 했지만 올해 전체적으로 보면은 실적이 작년이랑 비교해 보면 약간 감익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아주 큰 폭의 감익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코로나의 어떤 충격에 비하면 큰 폭의 감익은 아니지만 한 오에서 한 육 퍼센트 정도 예, 이익이 줄어드는데요.
떨어졌다. 네.
내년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이익이 늘어날 걸로 예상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내년은 한 이, 삼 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기업 이익 사이클이 이제 도는 거죠.
네.
아, 예.
그러니까 그 뭐 저희 말로 치면은 turnaround라고. <laughs>
네.
예.
그러니까 근데 이제 시장이라는 게 되게 좀 재밌는 게 막상 이익이 이미 좋아졌을 때보다는 turnaround 할 때 주가가 제일 많이 오릅니다.
아. 예.
다이마, 다이나믹하게.
아, 예.
네, 네.
근데 그거를 하반기 때부터
예.
네.
시장이 좀 반영을 한 게 아닌가 싶고요.
네.
그리고 올해 지디피 성장률이 올해가 마이너스잖아요.
예.
내일, 내년에 지디피 성장률 마이너스로 보는, 보기는 되게 어렵거든요.
그렇죠. 다 플러스로 많이 보죠.
네. 그 저는 뭐, 뭐 대한항공이나
네.
예.
그런 그 소, 소비업체들, 뭐 롯데쇼핑이나 이제 이런 기업들 보면 되게 재밌는 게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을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엄청 또 비용 줄이고 해가지고 또 이렇게 그 매출은 엄청나게 줄었지만, 그러니까 이익을 아직 내, 내고 막 이런 구단은 아닌데 이익이 감소폭이 삼 분기 들어서면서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예. 음.
네.
예.
그러니까 그게 내년에 조금만 상황이 좋아지면은 급격히 좋아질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어, 이익이 내년에 돈다.
예.
네.
그리고, 어, 역-, 역사적으로 보면 한국 기업들의 이익이 이렇게 turnaround 할 때는 적어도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은 항상 플러스가 됐다.
음.
네.
그러니까 기업 이익이 이십, 삼십 퍼센트면 주가는 최소 뭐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는 올라도 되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laughs> 아, 예.
그게 하나 있고 또
예.
네, 그, 그 다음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외국인인 거죠.
나머지들은 아, 외국인.
음.
네.
외국인이 거의 뭐 일 년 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천팔, 이천십팔 년 그 관세 전쟁, 미중 관세 전쟁 하면서부터, 근데 그때가 사실 관세 전쟁도 있었지만 반도체 이익 사이클이 피크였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때 이후로 한국 주식 시장을 많이 팔았는데 이제 그 약간씩 이제 들어올 수 있고, 그래서
네.
음.
수급 측면에서는 그렇고 이익은 돌아서고 있고,
네.
예.
그리고 뭐 저는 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주주도
음.
네.
예.
결국은 음 이번 정부가 길을 보여줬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부동산은 안 되고
네.
예.
<laughs> 주식은 조금 더 올라도 뭐 오케이다라는 시그널을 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음.
네.
시그널.
해보면
네.
예.
정책도 주식시장에 크게 불리하지 않은 상황이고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저는 이제 내년도의 시장을 좀 좋게 볼 수 있는 뭐 근거가 좀 충분히 좀 될 수 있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국내 시장을 이제 약간 이제 분야별로 좀 더 세분해서 들어가 보면은 뭐 비비아이지라고 이제 뭐 배터리, 바이오, 인터넷 게임 뭐 이런 이쪽 종목이 이제 올해 좀 괜찮다가 약간 조정도 보이긴 했지만은 그래도 뭐 전망이 유명하다고 했는데 이 종목들이 좀 더, 더 쭉 갈까요?
네. 네.
아니면 뭐 다른 쪽도 같이 좀 동반해서 괜찮아질 거라고 좀 보십니까?
음, 저는 이제 좀 같이 가는 한 해가 되지 않겠느냐, 내년도를 보면
네.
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앞서도 좀 말씀드렸지만 이게 뭐 그 코로나가 뭐 예를 들어서 없어지고 백신이 나온다고 해서 이게 뭐 친-, 배터리와 같은 친환경 이 차 전지 또는 뭐 전기차 같은 산업이 뭐 없어지진 않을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예.
계속이 될 거고, 어, 뭐 인터넷의 어떤 영향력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네.
근데 이제, 어, 이제 이런 주도주들은, 어, 이미 좀 알고 있죠. 그리고 이제 좀 많이 오르기도 했고, 근데 이제 보통 시장에서 이제 전략을, 주식시장에서 전략을 보는 데 있어서는 이제 어떤 변화가 더 있을 거냐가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추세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내년에는 어떤 변화가 조금 더 클 것 같으냐.
음, 예.
그러니까 추세는 여전히 유효한데 내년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던 기업들도 어, 감익이나 비용 조절을 통해서 약간씩 약간씩 어, 좀 힘을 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 약간 뭐, 예, 이제 좀 그동안에 힘들었던 업종들 중에 어, 뭐 화학이라든가
음, 예. 음.
네.
이런 업종들은 충분히 좀, 좀 좋아질 수 있지 않느냐라고
예.
네.
좀 보여지고, 어떻게 보면 기존의 에너지 산업, 기존의 화학의 산업이 이렇게 약간 변화하면서 좋아질 수 있는 산업들입니다.
음. 그렇죠. 예.
네.
그러면 친환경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저는 이제 제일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산업이 결국은 어, 화학이나 에너지 산업인 거죠.
음.
네.
예.
그리고 뭐 풍력이나 이런 걸 하게 되면 이제 기계류의 산업들이 좀 될 거고요.
예.
네, 네.
그래서 그런 산업들도 같이 보는 쪽에서의 전략이
네.
음.
유효하다라고 보, 보고 있습니다.
예.
바이든 당선인이라는 이야기 나오는데, 대개 바이든이 이제 대통령이 된다면은 또 트럼프에 비해서는 어떤 북한에 대해서 좀 엄격한 편이지 않습니까?
예, 예.
상당히 뭐랄까, 뭐 김정은과의 어떤 그 협상 자체를 그렇게 좋게 평가하지도 않았었고, 이런 측면에서 좀, 조금 작은 뭐 섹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남북 경협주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 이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당연히 안 좋겠죠. <laughs> 네, 안 좋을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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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사실 이게 남북이 만난다고 하면 또 한 하루 이틀 전부터 해서 엄청 오르다가
어, 그렇죠.
네.
예. 그럴 거예요.
<laughs> 딱 그 회담 끝나면 또 급락하고, 예, 그랬었던 것 같은데요.
그렇겠죠. 예.
네.
이제 뭐 당연히 이제 트럼프 대통령보다는 바이든 당선인 또는 바이든 후보가의 정책은 북한이나 어떤 남북 상황을 크게 개선시키기에는 사실 그렇게 썩 저는 좋지는 않다라고 좀 보여져서 남북 경협주에는 좀 부담이 좀 많이 될 걸로 예상을 좀 하고
네.
음.
있습니다.
그 우리나라와 미국의 증시 상황과 전망을 놓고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그 허재환 팀장님이 정말 핵심을 알기 쉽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그 시청자 여러분들의 그 투자 전략에 상당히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허 팀장님 감사드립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